이웃과 함께하는 행복한 노후생활 하자는 뜻에서 장수만세 사업을 제안합니다. 장수만세는 2024년 실행사업에 이어서 2년째 추진한 사업으로 이 고령 인구가 많은 면목 이동의 지역 특성을 반영하여 어르신들의 건강한 이웃 관계 형성 및 사회활동 참여 촉진을 목표로 행복한 노후 생활을 돕고자 합니다. 본 사업은 50대 이상의 주민을 대상으로 강좌 사업과 관리 사업으로 나뉘어 진행합니다. 네, 먼저 강좌 사업은 행복한 노후를 만들기 위한 집중력 향상 공예 강좌, 감정 조절 및 인지 능력 향상을 위한 미술 강좌, 정리정돈 수업 등 교육 프로그램으로 구성하여 어르신들이 함께 배우고 체험할 수 있는 장을 마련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관리 사업은 어르신들의 사회활동 참여를 촉진하기 위해 우리 동에서 추진하고 있는 주민참여 예산 사업에 직접 참여하여 어르신들의 풍부한 경험을 바탕으로 마을 사업들이 원활히 진행되도록 하고자 합니다. 여기 계신 주민분들과 어르신들, 저희 면목 이동을 이렇게 행복한 면목 이동을 만들고자 하는 저희 분과 사업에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교육분과.